아, 잘한다.
아, 너무 재밌다. 근데 문득 저희 아까 If You Leave Me하고 퇴장했을 때 진짜 퇴장하는 줄 알았죠?
아니요?
아니었구나.
아니에요.
우리를 너무 잘 알아.
여기 드론으로 How are you feeling tonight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마 캐럿분들은 아쉬웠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 아 지금 어떻게 들어가기 좀 아쉽나 아니면은 뭐 괜찮나?
아, 진짜 기깔나게 부를 수 있다는 사람이 한 분 있어.
진짜로?
여기 딱 한 분 여기.
여기 있긴 했어.
제가 여기 쪽이거든요.
여기도 많아. 부르고 싶은 사람 너무 많아.
야, 여기는 노래 부르려고 폭포 수련하고 왔대.
아,
폭포 수련까지 했어?
야,
야, 다 시켜봐, 다 시켜봐.
자신 있어?
자, 기깔나게로 갈까 폭풍 수련으로 갈까?
야, 둘 다 시켜, 둘 다 시켜.
어, 그래.
일단 기깔나게부터 한번.
야, 기깔나게로 가자.
기깔나게로 가자.
우리 기깔난 친구.
어디 있어요, 기깔난 친구?
어떻게 하지? 나 더 가까이 가고 싶은데.
기깔이 어디 있어?
됐다, 됐다, 됐다.
우리 기깔이 안녕?
기깔아.
기깔이. 기깔이 맞아요? 여기 어디 봐야 잘 찍힐라나? 여기 봐야 잘 찍힐라나? 자, 아나스 기깔나게 부름. 여기 한번 잡아주시면 안 돼요?
기깔나게.
이쪽. 이쪽으로
카메라가 아닐 거예요.
여기가 안 잡히나 봐요.
그치, 그치, 좋다. 얼굴. 네.
이쪽, 이쪽, 이쪽. 승관아, 이쪽에 잡혀요.
네, 맞아요. 했어요. 자, 진.
잡았어.
노래도 찍어야 되고.
가사 보는 거 아니지?
진지한데 뜬금없지 마, 뜬금없지 마.
오늘 난 말야.
자, 진짜
진짜 마지막 여기 폭포 수련.
폭포 수련.
폭포 수련 어디 있어요?
폭수, 폭수.
예, 폭포 수련.
괜찮겠어?
노래 부르려고 폭포 수련하고.
폭포 수련.
야, 이거
괜찮으시겠어요?
근데 폭포 수련이 폭포 맞으면서 수련했다는 거예요?
내려가 볼까요?
아, 폭포랑 대결을 했다고?
버논이가 한번 주세요.
Are you ready?
오케이. 바로 바로 건가요?
어떤 폭포 수련을 했을지.
오케이.
자, 못 불러서.
전 못 불러서 이거 불러주세요. 네.
진지한데 뜬금없지만
뜬금없지만 오늘 난 말야.
자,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아주 NICE 불러줄 남자 팬분 한 분 있을까요?
어디 있어?
자, 남자 팬분 한 분 있을까요?
남자 팬분 중에 노래 부르실 분.
진짜 쉽지 않은 고음이거든요.
남자 팬.
남자 팬분?
남자 팬 있나요?
나 저기까지 들어가지 못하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어이.
여기 있어 얘들아.
노래 어딨어? 아, 저쪽.
민규 형 물 뿌려주래.
오케이, 빗물의 향수.
<laughs> 제가 형이에요?
자, 그러면은 민규 형이 마지막으로 진짜 있어? 민규 형 봤어?
여기 민규 형 물 뿌려줘 어딨어?
그 아주 NICE 잘 부르면 물을 뿌려줘.
물이 없어.
포카리를 뿌릴 순 없잖아.
물 갖다 줘?
어, 나 물 갖다 줘.
네.
아니, 민규 어디냐고.
아니 검증이 이거 괜찮은 거야?
아, 민규 씨.
안 돼. 자,
근데 그 감기 걸릴 수 있으니까 적당히 뿌리세요.
진짜. 근데 물 뿌려달라 했으니까.
잘 나온다. 오케이.
자, 아주 NICE 잘 부르면 물 뿌려줄 거예요. 준비됐나요? 마이크 한번 주세요, 민규 씨.
네, 준비됐습니다.
왜 물 뿌려달라고 한 거예요?
제 버킷리스트입니다.
오, 오늘 버킷리스트 이룬다!
버킷리스트?
오케이, 그럼 좀 낮게 갈게요. 그래도 키가 있으니까. 자, 여러분. 네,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진지한데 뜬금없지 마,
뜬금없지 마. 오늘 난 말야. 아주 근데 캐럿들 2, 3층에 있는 캐럿들 지친 거 아니죠?
재밌다.
아니야, 2, 3층 캐럿들 계속 잘 놀아.
아니, 2, 3층은 우리가 좀 챙겨줘야 돼. 안 그러면 섭섭해.
그러니까 챙겨줘야 돼.
챙겨줘야 돼.
그럼 2, 3층만 한번 볼까?
2, 3층 가야지.
2, 3층 한번 봄 신나게 한번 흔들어 볼래요?
그래서 내가 아까 2층까지 갔거든요?
어때요?
예.
네.
갔어?
갔다가 왔는데
가보자. 자, 2, 3층 준비됐어요?
오케이. 2, 3층 준비됐어!
Yes sir.
오케이, 승관아.
승관아.
제가 몸 다 쓰는 거야. 승관아.
아, 괜찮아.
자, 2, 3층만.
보험 차트.
자, 아, 너무 통으로 가는 것 같아서 미안하지만 그래도 진짜 한 번 한 번 다 시키고 싶어서 그런 거라는 거 알아줬으면 좋겠고. 진지한데 뜬금없지 마. 뜬금없지 마.
Say what?
아주
잘 논다.
자, 여러분, 이제 우리는 들어갈 시간이 왔습니다.
아, 그렇군요.
와, 여기서 들어오네.
와, 이게 무대가 크니까 구석구석 가는데도 다 못 가는 데가 있네.
승관이 저기에 있어?
저기까지 갔어?
승관아, 그럼 오는 길에 한 번만 더.
아, 그래, 그러자.
그래도 될까?
한 번 더 합시다.
어.
와, 진짜
한 번 더.
이해해 주셔서 아니요, 뭐 거기까지 갔어요, 승관 씨.
감사합니다. 미안해, 미안해. 아, 라스트 라스트.
한 번 더 하고 오세요, 승관 씨.
아, 스톱.